Welcome to the Jenny Park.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날씨가 이제 봄이잖아요. 그래서 구경만 할 제니를 싹 해줄 건데 지나가는 길에 학동역에 짜자잔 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왔어요. 온 김에 셀피도 찍고 그리고 올리브영도 구경해보려고 합니다. 구경만 할 거야. 그리고 여기 갔다가 오늘 제가 한남동이랑 이태원에서 되게 좋아하는 가게들이 있거든요. 요즘 아웃핏 제일 많이 구매하는 젠지 옷가게도 가고 제가 좋아하는 양말 가게랑 약간 외국 과자 파는 그런 힙한 가게도 가보려고 해요. 가보자고. 짜자잔 짜잔. 구경만 할 거지만 들어줄게요. 또 제가 여기 왔는데 어반디케이 안 가볼 수 없잖아요. 오늘 메이크업도 제가 어반디케이 제품으로 한 오늘 메이크업이에요. 어 근데 일단 이거는 샵에서 무조건 쓰는 립템이라고. 어, 또 제가 있잖아요. 콧구멍샷. <laughs> 어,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인데 제가 오늘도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제 꿀팁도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게요. 예쁘게 쓰는 방법이 있다고. 저 오늘 이거 썼는데 Obsess. 내 피부처럼 빛나거든요. 그래서 진짜 좋아요. 근데 구경만 하기도 좀, 왜냐면 최애템들이 다 있어가지고 이 섀도우 친구들도 이렇게 눈 앞에다가 찍어주면 예쁘게 셀피 찍을 수 있거든요. 스페이스 카우보이 이거 썼어요 오늘. 반짝반짝하거든요. 은은한 발색이 되는 친구랍니다. 스페이스 카우보이. 난 cowgirl이니까 챙겨주고, 그리고 프라이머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하면은 판다가 되지 않는다고. 근데 이렇게 두 개 말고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가 있어서 이 친구 미니라 가지고 오늘 제가 가방도 조그만하고 해서 이 친구들로 데려가줄 거예요. 섀도우랑 미니 프라이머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올리브영에서만 구매할 수 있대요. 그리고 제가 올리브영에 오면 꼭 사는 간식들이 있거든요. 이 친구 진짜 많이 먹거든요. 맛있어요. 자색 고구마. 이 친구도 오늘 한번 사볼까요? 벌꿀약과. 왜냐면 틱톡에서 진짜 많이 보였었거든요. 이렇게 올리브영 구매템.
개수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구경 처음부터 <laughs> 한남동에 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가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글로니! 슈. 뽀글이들도 오면 볼하트 샷이랑 콧구멍 샷을 꼭 남겨주세요. 짠! 여러분 한남동에 왔는데요. 릴스 같은 데서 핫한 언니들도 많이 입고 있어서 뽀글이 분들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를 먼저 가보려고요. 레벨 타고 사 층. 아, 오늘 아웃핏 체크 해보자면 여기 이거 그때 도쿄에서 샀던 거고요. 오늘 제 치마도 글로니 거예요. 그리고 바지 같이 입어줬어요. 치마가 많이 짧아가지고 바지 덧대서 입어줬습니다.
쇼핑 타임. 약간 무채색? 이렇게 언니 언니함을 강조할 수 있어. 이거 그때 제가 그 티셔츠 위에 입었던, 이렇게 입었는데 어떤 사람이 반대로 까먹고 입고 나왔다고, 잘못 입고 나왔다고. 제니는 지금 아니에요. 패션이었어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귀여운 것들이 많이 있어. 어, 이거예요. 제가 오늘 입은 치마. 근데 이거 양면으로 입을 수 있어요. 헉, 이거 너무 예쁘다. 약간 이건 서울숲 가야 될 것 같은. 어, 이거 귀여운걸? 모자. 근데 이 색은 제가 없거든요, 모자 중에. 일단은 한번 같이 구경을 해보려고요, 이 친구랑. 산다는 건 아니야. 예쁘다. 힙하다. 헉, 이것도 글로니 거예요? 우와, 케이스. 가와이. 나 오늘 이 친구를 데려가야겠어. 다른 데서 많이 안 사면 되죠. 스티커도 챙겨야 된다고. 알지? <laughs> 아, 당연하지.
I really love your content.
No, thank you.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Yeah. 뽀글이를 만났어요. Can you say hi?
Uh, hello.
Hello. 글로니 참 좋은 곳이야. 뽀글이도 만나고 귀여운 모자도 득템하고. 감사합니다. 구경 실패. Bye. 올리브영이랑 글로니 구경 열심히 했는데 이 한남동 국룰은 이렇게 슈 일자로 걸어가면 또 이태원 쪽을 구경해줘야 되거든요. 거기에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거기 귀여운 양말 가게가 있거든요. Let's go! 짠! 걸어서 여기 조금 거리가 있는데 이태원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 골목에 이 양말 가게에 진짜 예쁜 양말들이 구석구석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주고 싶었어. 짜잔! 이런 거 있잖아요. 학교 갈 때 신으면 예쁜 양말. 아, 나 이거 사야겠다. <laughs> 저 얇은 양말 사고 싶었었는데. 그래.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knee socks들 있잖아요. 특이하면서 예쁜 양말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구석구석 들어와서 꼭 구경해보세요. 하나 더 사고 싶은데 요즘 시스루 양말 되게 많이 신잖아요. 검정색 시스루 양말도 많이 신고 흰색도 많이 신는데 양말도 다 디테일이 다 다르다. 사장님, 저 이렇게 할게요.
네.
<laughs> 유튜브 보시는 거예요? 제 유튜브도 봐주세요.
제니 유튜브.
어, 뭐예요?
재밌어요. <laughs> 제니파크라고 치면 나와요.
제니파크? 이거야?
네, 맞아요. 그럼 이제 뽀글이신 거예요, 사장님.
네.
<laughs> 감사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 뽀글이가 되셨다. 뽀글이가 돼. 사장님이 선물로 이걸 주셨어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동네에 구경 오면 약간 이런 정감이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들도 꼭 놀러 오세요. 이거 신어야지. 양말 가게에서 양말 구매하고 그리고 쭉 걸어서 오면 저기에 되게 예쁜 엘피 가게가 있거든요. 힙한 엘피 가게 가서 셀피 가보자고. 아, 제가 원래 엘피 가게에 오려고 했는데 오늘 문을 닫은 거예요. 여기 엘피 진짜 핫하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지나가다가 봤는데 소품샵이 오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려고 하는데 제발 문 안 닫았으면 좋겠어. 어, 문 연 것 같아요. 노란색 간판. 짜잔. 그러니까 우리 감성이야.
너무 귀여운 게 많잖아. 너무 귀여운데? 노친구 키링을 전 처음 봤어요. 그날들이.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약간 갖고 싶은 게 생겼는데 이 노친구 키링이에요. 너무 귀엽죠? 노친구 안녕. 용돈 더 모아서 올게. 마시멜로 말랑이 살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정말 핫한 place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들 외국 언니가 될 수 있는 곳이라고. 가보자고. 자, 마지막으로 해방촌에 왔는데요. 여기는 사진도 찍을 때 정말 예쁘고 안에 약간 힙한 과자들을 try 해볼 수 있어서 좋아요. Ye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은 여기예요. 이 과자 파는 곳. 이 레이즈 과자 좋아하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 오면 살 수 있어요. 힙한 것들 다 있다고. 헉? 이거는 한국의 추억의 껌인데 이거 아는 뽀글이들 있나? 요즘 뽀글이들은 모를 거야. 라떼는 말이야. 저게 핫했었다고. 레이즈들이랑 인생샷 찍을 수 있는 거 알죠? 뽀글이들도 와서 인생샷이랑 과자를 챙겨보세요. 신기한 과자를 같이 먹어보자고. 이 친구랑 너지랑 이렇게 한번 앉아서 이제 언박싱을 해보자고. 베리 스무디.
음료 가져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남동 구경을 다 해봤는데 언박싱 빠질 수 없잖아요. 그 전에 저 케이스 오늘 이거 했는데 안에 엄청 귀여운 카드가 있어요. 도쿄 갔을 때 샀던 카드인데 귀엽죠? 그리고 제가 요즘 쿠로미에 빠져서 이렇게 빼꾸도 했어요. 다음에 마이멜로디나 시나모롤 어떤 걸로 꾸며볼까요? 댓글로 남겨주면 그걸로도 또 빼꾸를 해볼게요. 올리브영에서 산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로 수정 화장을 먼저 해줄 거예요. 제가 오늘 많이 걸어 다녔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재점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 짜잔, 픽서 챙겨왔고요. 블러셔. 이거는 계속 들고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라주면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그냥 똑똑똑 쳐주면 돼요. 그러면 내 생기를 자연스럽게 올려준다고. 제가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주고 립에도 그냥 발라주는 거예요. 블러셔긴 한데 샵 언니도 그렇게 사용하시더라고요. 입술이랑 블러셔랑 같은 색상을 내줄 수 있어요. 내 피부처럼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요즘 가루 제형보다 이 친구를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 친구로 X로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이 비타민C 노란 색깔 친구도 밖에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해주면 좋아요. 헉, 오! 다 쿠로미색이잖아. 짜잔. 자연광에선 더 예쁘게 표현돼요. 이 친구 한번 먹어보겠어. 오. 음! 완전 트러플. 넷플릭스 보면서 반 정도 비울 수 있는 맛이에요. 이 친구 한번 먹어볼게요. 꽉꽉꽉꽉.
음! 얘는 우리 옛날에 단짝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거 국룰은 <laughs> 이게 뭐가 잘 먹어지거든요. 그리고 글로니에서 모자를 구매했는데요. 오늘은 구경을 약간 실패한 것 같아요. 짜잔. 잠실에서 인생 네컷 갈 때나 석촌호수 산책할 때 쓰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모자 덕후들도 많아서 다 다르다고. 그 다음은 양말인데 같은 흰색이어도 얘는 좀 약간 아이보리고 얘는 완전 흰색이고 느낌이 아예 다르거든요. 얘는 좀 위로 올라오는 니삭스인데 약간 비치는, 봄에 신으면 예쁠 것 같은 쭈글쭈글하게 약간 내려가지고. 그리고 이 친구는 조금 더 비치는 것 같았어요. 아까 보니까. 아니네? 생각보다 많이 안 비치네. 이 정도 비침. 니삭스. 버킨스탁이나 봄 운동화 신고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소품샵에서 구매한 말랑이. 느낌 진짜 좋다고. 약간 구름을 만지는 느낌. 그리고 이것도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이 친구는 약간 눈 앞머리 여기 에다가 포인트 주면 되게 예쁘거든요. 아이돌 언니들 글리터 치트키예요. 눈 앞에다가 콕 찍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좋고 아니면은 코 하이라이터 그리고 입술 위에 틴트 바르고 약간 탕후루리 같은 거 하고 위에다 발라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후레쉬 셀피 할 때 꼭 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 친구는 아이섀도우 primer potion 아이섀도우 베이스 제품이에요. 아이섀도우 하기 전에 이렇게 발라주면 판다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친구 큰 거만 사용했었는데 이렇게 미니 들고 다니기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까면 아, <laughs> 뽀글이 귀엽다. 너무 애기 뽀글이. 이렇게 티 안 나거든요. 그냥 완전 크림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매우 sticky합니다. 음, 틱톡에서 핫한 이유가 있었어. 다음에는 구매보다는 구경을 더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다음에는 어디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그리고 한남동에 뽀글이들만의 핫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제가 또 가보도록 할게요. 짠. 두둥. Yes, I do. 최근 영상이랑 추천 영상도 보고 가야지.